자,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? 이엑스지. 영부터 x가 이까지.
예.
팔 빼기 이엑스지. 이부터 x가 사까지. 잘 들으란 말이야. 또 모른다 그러지 말고. 영에서 이까지 이엑스니까 이렇게 올라가지.
예. 왜 올라가는 거죠?
사, 기울기가 이니까.
그렇네요.
얘는 x에 이 넣으면 사 나오고 x에 사 넣으면 이 나오지.
예.
그래서 f에 f 합성한 거를 구하는 거잖아. 그럼 여기 x 대신에 에프엑스를 대입하면 되지.
예.
이의 에프엑스가 되고 x를 이렇게 바꾼 거 아니야.
예.
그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야. 영과 이 사이일 때는 어떻게 돼? 바로 이 영역이 되겠지. 그래서 그때는 영과 일 사이랑 삼과 사 사이일 때로 나눌 수 있어, 없어? 있지? 그 다음에 이 식은 팔 빼기 이엑스니까 팔 빼기 이엑스를 해도 되겠지? 여기다 이거 넣고 여기다 이거 넣고. 그 다음에 요거니까 이부터 사라는 얘기는 높이가 이부터 사지.
예.
여기랑 여기 두 개 나왔나?
나옵니다.
그러니까 요 식에 여기에다 이엑스를 넣은 거지.
예.
그 다음에 에프엑스 식에 이거는 팔 빼기 이엑스지. 그래서?
예.
그래서 저걸 그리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.
예.